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첫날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10월이었죠. 새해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던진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전염병과 같이 가야 하는 사역이 솔직히 두렵습니다. 절 좀 도와주세요. 내년에는 우리 교회가 어떤 말씀을 붙들고 순종의 제단을 쌓아야 할까요? 이 물음을 두고 오랜 시간 기도했습니다. 그때 제게 일깨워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3장 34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인들에게 잡히던 날 밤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아시고는 제자들에게 끝까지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성찬을 나누는 것이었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반을 알리셨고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떠날 것이라는 것을 비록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겠지만 오늘 이 저녁만큼은 달랐기 때문입니다. 성찬도 세족식도 가룟 유다의 배반도 그 여느 때의 식탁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정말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 두려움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스승 되신 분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배반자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시고도 그렇게 사랑하신 것처럼 말이죠. 그럴 때 너희는 비로소 내 제자가 되고 다른 사람들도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그렇게 사랑하며 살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두려움을 극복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훗날 사도 요한은 이것을 깊이 있게 경험하고 이런 고백을 하지요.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나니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2021년 새해 우리가 순종해야 될 말씀입니다. 두려움이 가득한 이 시기에 의지해야 될 바로 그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으로 가슴에 새기고 순종하며 산다면 어떨까요? 지난해가 아무리 전염병으로 내일을 예측할 수 없어서 두려웠고 걱정이 많던 시간이었어도 2021년 새해는 다시 일어나 용기 내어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 주신 이 새 계명 앞에서 우리는 하늘을 향해 진정한 희망의 공을 높이 쏘아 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정말 사랑하며 살면 어떨까요? 사도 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나니 온전한 사랑이 우리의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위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성도의 참모습과 교회의 섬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직 주님 주신 사랑의 이 계명을 모두가 함께 살아내면서 우리 안에 계신 주님으로 위로를 얻고 또 위로를 전하는 2021년 복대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주님의 사랑과 제자됨을 나타내는 역사가 넘치기를 진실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